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달콤하고 시원한 매력, 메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지금부터 메론의 놀라운 효능과 메론으로 치료 가능한 질병까지 꼼꼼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? 메론은 맛있기만 한 게 아니라 비타민, 미네랄, 항산화 물질 등 우리 몸에 좋은 영양 성분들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는 사실, 특히 메론에는 수분 함량이 높아 탈수 예방에 좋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준답니다. 그럼 메론이 우리 몸에 어떤 효능을 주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항산화 효과입니다. 메론에는 비타민 C와 베타카로틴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. 덕분에 피부 미용에도 좋고 만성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. 두 번째, 혈압 관리입니다. 메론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고혈압 환자분들께는 정말 좋은 과일이겠죠? 세 번째, 면역력 강화입니다. 메론 속 비타민 C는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켜 감기와 같은 감염성 질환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. 자, 그럼 메론이 어떤 질병 치료에 도움이 되는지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심혈관 질환 예방입니다. 메론의 칼륨은 혈압을 낮춰주고 항산화 물질은 혈관 건강을 지켜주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당뇨병 예방 및 관리입니다. 세 번째, 소화불량 개선입니다. 메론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소화불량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도 좋은 과일이겠죠? 오늘은 메론의 놀라운 효능과 메론으로 치료 가능한 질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